영남농악 초간단 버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개수는 임이고요. 어, 깽가리가 아마 신호를 줄 겁니다. 자, 가볼게요. 길군악부터 연속으로 그냥 갈게요. 시작! 한 번 더. 네 번씩 할게요. 천, 둥, 덩, 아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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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마지막, 덩, 쿵, 덩, 천, 둥, 둥, 덩, 아이, 덩, 다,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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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따, 쿵, 따, 쿵, 따, 아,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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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따. 따다다다당, 쿵, 따, 쿵, 따, 쿵, 따, 둘, 셋, 아, 바붕, 바붕, 붕, 덩, 덩, 아이, 정, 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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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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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아이, 정, 정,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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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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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짓고 올해도 대풍이요 내년에도 풍년일세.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대낮같이 밝은 달아 어둠 속의 불빛이 우리나라를 비춰주래. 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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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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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당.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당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당 아, 등, 다, 등, 다, 등, 다, 등, 다, 등, 다, 등, 등, 다, 다당, 다당, 당, 다다당, 등. 다땅, 다땅, 당, 따다당, 등, 등. 사기자, 등, 등, 다, 등, 등, 다. 자, 아이, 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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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다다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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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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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이렇게 어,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 중간에 변형이 되게 많을 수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너무 어려워하셔가지고 변형 한 개도 없이 그냥 요렇게만 음, 해서 영남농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미 하실 줄 아는 분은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안에 중간에 많이 넣으셔서 하시면 되고요. 일단 요렇게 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구독하기 아시죠? 좋아요 아시죠? 알림 설정, 예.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밴드에도 좀 놀러 와주세요. 음, 그리고 전국 아닙니다. 예, 뭐 세계 어디라도 출장 강습도 갑니다. 그러니까 어, 불러주시고요. 여기 동대구역에서 가까워요. 멀리서 가, 계신 분들도 어, 많이 찾아주시고요. 어, 그랬으면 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